네, 안녕하세요. 옥탑방 고우입니다. 여기가 혹시 어딘지 기억이 나시나요? 여기 문이 있고 여기 자, 외할머니네 방문을 했는데요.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6개월 전에 제가 새끼 진돗개 두 마리를 가지고 왔어요. 그 아이들 정말 궁금하셨죠? 오늘 공개를 하려고 해요. 저도 보고 깜짝 놀랐는데 와, 진짜 멋있게 자랐다. 처음에는 사실 저 똥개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똥개가 아니라 진돗개가 확실한 것 같아요. 보여드릴게요. 여기 입구를 지키는 그런 아이들로 바뀌었거든요. 와, 완전 귀엽지 않아요? 얘 진돗개가 맞죠? 제 처음 딱 봤을 때 너무 얄쌍하고 약간 늑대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, 얘가. 와, 얘 이름이 보리랑 초코였어요. 얘가 보리였나? 아무튼 그래요. 이게 암수 한 쌍인데 그때 제가 집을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죠. 여기 같이 놓으면은 좀 싸우나 봐요. 여기는 이제 사료통이고 여기는 강아지 집, 그리고 여기도 강아지 집. 오, 얘가 수컷 같은데 보니까 얘가 더 멋있게 생겼네요. 일로 와봐. 얘가 수컷인가? 얘가 수컷이네요. 얘가 수컷? 제가 암컷. 반갑지? 기억나? 얘가 보리였나 초코였나? 얘가 보리였던 것 같아요. 진짜 진돗개 맞죠? 와, 만지진 못하겠어요. 저 물까봐. 물진 않나? 물지 마. 일로와. 어휴, 귀여워. 어휴. 어휴. 기억나지? 자, 너도 일로 와봐. 얘가 색깔이 되게 예뻐요. 사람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사람을 막, 어휴, 어휴, 막 혓바닥으로 하는데, 엄청 반가운 거지. 기억이 나요. 강아지는 원래 냄새, 후각이 발달이 돼서 막 사람 잘 알아보잖아. 오, 오, 완전 귀엽네요. 굉장히 잘 컸어요. 제가 주사도 놔주고 이랬거든요. 예방주사도. 건강하게 잘 컸고, 여기 외할머니 집을 지키는 든든한 이런 아이들로 성장을 잘하고 있네요. 아직 다 큰 게 아니라 청소년쯤 된 것 같아요. 얘네가 한 1년도 안 된 아이들이니까 앞으로도 힘도 좋아. 더 건강하게 자랄 것 같아서 여러분들 굉장히 잘 크고 있는 여기 암수 한 쌍 보리랑 초코, 와, 너무 잘 크고 있네요. 자, 오늘 얘네들 봐서 너무 즐겁고요. 이제 영상 올릴 때쯤이면 명절이 지나가겠지만 여러분들 명절 즐겁게 보내시고 코로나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